안녕하세요. 주가에 따라서 주주님들이 진양곤 회장에 대한 평가가 극명하게 달라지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주가가 좋을 때는 모든 것이 잘 되는 것 같다가도 주가가 떨어지게 되면은 갑자기 뭔가가 전부 다 잘못되는 것 같고 내 믿음의 확신이 줄어들어 의심으로 바뀌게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은 진양곤 회장의 장점에 대해서 이야기하려는 영상인데요. 뜬금없이 제가 다룬 것은 아니고 영상을 준비하는 중에 영감이 떠올라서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 내용은 바로 진양곤 회장이 넥스트사이언스에 등장하게 됐던 시기인데요. 2018년도에 넥스트사이언스는 탄광업체였습니다. 이름도 동원이었는데요. 자, 우리가 에이치엘비도 구명정 회사였다는 것을 알고 있잖아요. 자, 이번 영상의 세 줄 요약입니다. 에이치엘비는 구명정 업체에서 신약개발회사로 변모했고, 넥스트사이언스도 마찬가지로 탄광업체에서 콤부차 회사로 변모했습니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진양곤 회장의 사업수완을 엿볼 수가 있는데요. 자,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고려할 수도 있는 구명정, 탄광업체에서 비전과 꿈이 있어 보이는 신약개발회사, 콤부차 회사로 사업을 전환하고 드라이브를 걸어서 이끌어간 것이 바로 진양곤 회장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이런 회사들이 가만히 있는다고 이렇게 사업이 바뀌진 않잖아요. 누군가는 오더를 내려야 되고 이 방향으로 가자, 이 비전을 따라서 가자, 이렇게 회사를 이끌어야 될 텐데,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은 바로 회사의 최고 의사결정권자, 최대주주일 것입니다. 자, 에이치엘비, 넥스트사이언스 모두 다 진양곤 회장이 지분을 확보하면서 경영에 참여하게 되면서 이렇게 회사가 바뀌게 된 건데요. 지금 주식을 들고 있는 주주님들의 입장에서 생각해봐도 이 회사가 계속해서 구명정 회사나 탄광업체였다면은 과연 내가 투자를 했었을까? 아마 투자 안 했겠죠. 구명정이나 탄광업체가 미래 비전이 있을까? 물론 여기서도 충분히 수익이 잘 날 수 있겠지만은 아무래도 신약개발회사, 그리고 최근에 뜨고 있는 콤부차가 우리가 주식을 매수할 수 있게 하는 그러한 원동력이 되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주주가 되겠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잘 될 것 같으니까, 뭔가 미래에 굉장한 수익을 줄 것 같으니까 우리가 마음이 이끌리는 거잖아요. 그런 사업으로 전환한 것이 진양곤 회장의 역할이었고 사업수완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데, 회사의 기본적인 DNA를 바꿨다는 점에서, 그리고 이런 것들을 한 번을 하면 우연이라고 볼 수 있겠지만은 여러 번 한다는 것은 우연이 아니라 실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냥 사업을 잘하는 것 같은데 업체들이 해당 분야에서 관련 사업을 이미 하고 있었던 기업이 아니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고려할 수도 있는 사업을 하고 있던 회사를 이제 바꾼 건데, 제가 볼 때는 그냥 진양곤 회장이 어떤 기업이든 그냥 손에 쥐어주면은 드라이브를 걸어가지고 사업이 궤도에 오르고 주가도 마찬가지로 오르고, 그리고 또 사업이 궤도에 오르고서, 그리고 또 그렇게 해서 지분이 늘면은 주담대를 받거나 또 자금을 융통해서 또 다른 기업을 지분 인수해서 사업을 키우고 이렇게 해 나가는 것 같습니다. 사실 이런 것들은 이제 기본적으로 능력이 없으면은 하려고 해도 못하는 경지죠. 내가 어떤 신사업에 진출하겠다. 그런데 투자자들이 회의적으로 바라보면은 아무도 안 살 거 아니에요. 주가가 오르지도 않을 겁니다. 그런데 아직은 성과가 없더라도 사람들이 믿고 따라갈 수 있는 거는 그 이전에 이뤄왔던 성과들을 보고서 어느 정도 근거를 갖고 따라가는 거잖아요. 우리가 진양곤 회장의 과거 행보들을 살펴봤었는데 초창기에 10년 전이죠. 진양곤 회장이 에이치엘비 들어갔을 때는 진양곤 회장이 들어왔다고 주가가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한가를 맞고 떨어지고 했거든요. 자, 그런데 최근에는 진양곤 회장이 매수하기만 하면은 상한가를 칩니다. 에이치엘비 제약도 상한가 쳤죠. 넥스트 사이언스도 상한가를 쳤습니다. 그러니까 초창기에는 검증된 게 없잖아요. 그래서 진양곤 회장의 능력에 대해서 검증되지 않으니까 진양곤 회장이 샀다고 하더라도 주가는 오히려 밑으로 떨어지는데, 이제는 에이치엘비라는 시가총액 4조 원의 최대 주주잖아요. 시가총액 상위이기 때문에 코스닥 시장에서는 입지가 꽤 크다고 볼 수 있겠는데, 자, 그러다 보니까 검증을 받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진양곤 회장이 사면은 이제 상한가를 가는 종목들이 이제 계속해서 나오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진양곤 회장이 또 인수해가지고 그 기업이 에이치엘비나 뭐 넥스트사이언스처럼 새롭게 바뀌고 좋아질 거라는 기대감을 갖게 하니까 그런 거겠죠. 제가 너무 이제 칭찬 일색으로 가는 것 같은데, 이제 이번 영상은 그 장점에 대해서 얘기를 하기로 했으니까 조금 더 해보자면은 그 뛰어드는 사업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것들이 많습니다. 우리가 콤부차도 프레시코랑 코아바이오의 지분을 인수할 때 나라도 이런 사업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 비즈니스였는데요. 그리고 그 투자한 게 지금 이제 서서히 빛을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최근에는 어딜 가도 콤부차를 쉽게 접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공격적으로 마케팅을 하는 느낌을 받고 있는데 종토방에도 콤부차 홍보가 나오더라고요. 뭐 세븐일레븐에도 페트병으로 들어가 있고, 도미노 피자에서도 팔고 있고, 이디야, 투썸 플레이스, 그리고 이제 마트에서도 콤부차를 팔고 있고, 여러 곳에서 콤부차가 팔리고 있습니다. 그 콤부차를 팔고 있는 회사를 넥스트 사이언스가 가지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최근에 BTS가 콤부차를 마신다고 하면서 이슈가 되기도 했고, 그러니까 남들이 봤을 때도 꽤 괜찮은 사업이다 생각하는 것으로 바뀌었죠. 탄광업체였던 게 콤부차 회사로. 그 다음에 리보세라닙도 완전관해라는 게 굉장히 많이 나오고, 효능이랑 부작용은 굉장히 검증이 많이 됐잖아요. 보통의 신약개발 회사처럼 이게 될까 안 될까를 고민하는 게 아니라 약은 확실한데 그 다음에 잘 진행이 될 수 있을까 이런 걸 걱정하잖아요. 약에 대한 걱정을 하는 주주님들은 아마 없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약이다, 이렇게 우리가 또 볼 수가 있겠고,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진행하고 있는 사업들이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것들을 핵심적으로 하고 있다, 그런 것들 볼 수 있겠고, 그 다음에 개인적으로 에이치엘비에서 잘하고 있다 생각하는 게 그 다른 신약개발 회사들이랑 좀 비교를 해보면은 임상 비용을 좀 싸게 하려고 CRO나 그런 것들을 좀 싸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에이치엘비는 돈을 쓸 때는 확실하게 최고에게 쓰거든요. 코빙턴이란 데도 미국의 대형 로펌이잖아요. 거기에 컨설팅도 받고, 우리가 pre-NDA랑 NDA 진행할 때 그냥 자체적으로 진행을 하는 경우가 있지만은 에이치엘비는 돈을 써가지고 컨설팅도 받았습니다. 그래서 NDA 들어가기 전에 컨설팅도 돈을 써서 받고, 그것도 최고의 대형 로펌에 쓰고, 그 다음에 이번에 베리스모 투자할 때도 실제로 킴리아 개발자들이 주축이 되어서 만들어진 회사를 인수했고 거기에 유펜 대학이랑도 연결이 되어 있잖아요. 유펜이 5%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핵심적인 코어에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여기서 느낄 수 있는 것은 우리가 그냥 표면적으로 주가를 부양하기 위해서 호재 같은 느낌의 사업을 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핵심적인 중요한 사업을 남들이 뭐라 하든 해나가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딜들을 성사시키는 것도 HLB의 능력이라 볼 수 있겠는데, 예를 들어서 리보세라닙을 원래 개발권을 가지고 있는 회사가 HLB였는데 물질 특허를 그냥 인수를 해버렸잖아요. 그래서 리보세라닙은 HLB 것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엘레바도 100% 자회사로 만들어 버렸고 폴첸도 엘레바의 이사로 들어와 있잖아요. 그리고 폴첸이 물질 특허를 팔면서 HLB 주주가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폴첸도 HLB 주주가 돼서 같이 물리게 만들고, 그러니까 폴첸도 탈출하려면은 어쩔 수 없이 같이 갈 수밖에 없는 거죠. 비온 뒤에 땅 굳게 하는 전략입니다. 만약 주가가 빨리 올랐으면은 1년 뒤에 주식을 팔고서 나갈 수가 있는데, 자, 물론 이제 실제로 그럴 거라 생각하는 건 아니고요. 아무튼 폴첸도 강제로 장투하게 만들면서 함께 가고 있다. 그 다음에 베트남의 나노젠도, 베트남의 셀트리온이라 불리고 있는데 그 기업도 지금 굉장히 긴밀한 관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하이셀의 사례를 보면은 그 진양고 회장이 그 적자였던 회사를 흑자 전환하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흑자 전환하는 능력도 가지고 있는데 HLB에서는 왜 자꾸 적자냐? 아무래도 이제 제약바이오라는 신약 개발이라는 특수성 때문에 흑자 전환하는 것보다는 전략적으로 신약 개발의 성공에 초점 맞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제약바이오가 아니라 일반적인 회사였다면은 진작에 흑자 전환시키지 않았을까, 그런 좀 느낌도 받긴 하거든요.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과거에 진양고 회장의 행보를 통해서 HLB 넥스트사이언스 다 구명정 탄광업체에서 신약개발 콤부차 회사로 변모했다는 것을 살펴보면서 우리가 HLB의 장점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너무 칭찬만 하는 건 아닌가 좀 걱정스럽게 하는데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